이렇게 묘목을 가지러 오신 분들이 저희가 재배하는 이 간자형 재배 방법이 뭔지 이게 궁금해 하셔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그 방패 간자라고 해서 제가 세계 최초로 시도하는 거니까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게 방패 간자입니다. 간자형 재배 방법. 즉, 첫 해에는 두 그루를 심어서 지금 이 안에가 두 그루거든요. 근데 한 그루는 잘라버렸어요. 왜 잘라버리냐면 가장 세력이 좋고 큰 나무가지를 그냥 잘라버렸습니다. 이 속이가 있는데 여기 그루터기가 보이죠? 잘라버리고 퇴비를 넣었고 이제 안 나고 있죠. 그래서 첫 해 여기에서 네 가지를 키운다 했지 않습니까? 네 가지를 키워서 가장 좋은 세력을 갖고 있는 놈을 놔두고 세 개를 제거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해를 제거를 하면 이게 올해 제거를 한 거죠. 올해 2월 달에 제거를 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작년 가지입니다. 작년 가지가 이렇게 가느다랗게 서 있는데 이 네 가지 중에 가장 굵은 놈으로 골랐기 때문에 이게 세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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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동쪽에서 비치는 해와 서쪽에서 비치는 해가 잘 비칠 수 있도록 가지를 좌우측으로 해서 간자형 재배 방법이라고 제가 개발을 한 거고요. 이건 특징은 이제 여러 개의 순이 납니다. 순이 여기도 밑에 마디도 쭉 나겠지만은 이 밑에는 제거해버리고, 정부우세성이랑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양분을 위로 올려려는 성질이 강하다 보니까 이 아래 부분의 거는 이렇게 세력이 좀 가늘고 약합니다. 근데 위로 올라갈수록 세력이 강하고 굵고 그러기 때문에 위쪽 부분에서 가지를 그 대신 너무 높게 받진 않고 딱 1m 50 정도에 이렇게 커팅을 해 가지고 커팅을 해서 8가지 순만 받습니다. 제가 10가지도 해보고 12가지도 해보고 9가지도 해보고 경험을 많이 통해서 지금 올해가 5년째 이 재배 방법으로 재배를 해보는데, 특징 8가지가 가장 합리적이다는 거. 그리고 과일은 이제 또 특징이 마디가 이렇게 짧게 자랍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마디가 짧게 자라고 가지가 이렇게 보통 가지는 2m 정도까지, 2m 50 이 정도까지 키우는데 저희 건 한 1m 정도 키웁니다. 자, 일반적인 재배 방식이죠. 매년 잘라버리고 6가지만 키우는 형태 이렇게 재배를 하는 거죠. 두 그루에서 왼쪽 3가지, 오른쪽 3가지 이렇게 해서 매년 6가지를 키우고 있고요. 얘도 물론 과일이 달리죠. 얘도 과일이 달리고 있는데 얘는 이제 과일이 특징이 밑에서부터 따다 보니까 그늘이 많이 집니다. 지금 벌써 이렇게 커졌지 않습니까? 얘는 가장 밑에 있는 과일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열렸기 때문에 또 가장 먼저 수확을 합니다. 근데 잎사귀에 가려가지고 햇빛을 덜 받기 때문에 초창기에 수확할 때 색깔이 붉게 변하는 게 좀 약하고 당도가 좀 떨어진다는 거. 자, 근데 이 간자형 재배 방식은 위에가 세력이 좋으니까 위에 나무부터 열리죠. 자, 맨 꼭대기에 안쪽에 게 제일 먼저 열립니다. 아래로 가볼까요? 아래는 안 열려 있죠. 얘도 안 열려 있고, 얘도 안 열려 있고, 여기 이제 조금 생기긴 하는데, 자, 아래로 갈수록 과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위에 게 과일이 먼저 열린다는 건 위에 거부터 수확을 하는 겁니다. 즉, 획기적인 방법이죠. 밑에서부터 수확하느냐, 위에서부터 수확하느냐. 그거는 뭘 뜻하냐면 과일이 햇빛을 많이 받아 가지고 좋은 과일이 생산되느냐, 맛없고 맨 밑에서 따느냐. 기능적으로 봤을 때 딸 때도 굉장히 밑에서부터 딴다는 건 굉장히 허리가 아프거든요. 허리를 굽혀서 그 붉게 익은 걸 찾아 가지고 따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허리를 꼭 숙여서 따야 됩니다. 근데 얘는 항상 허리를 꼿꼿이 펴고 따기 때문에 간자형 재배 방식은 따기 편하다는 거, 그리고 햇빛이 많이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과일이 굉장히 둥그렇게 익습니다. 약간 타원형인 달걀 모양을 띠는 일반적인 재배 방식하고 다르게 얘는 거의 구형에 가깝게 굉장히 과일이 구형이라는 거는 햇볕이 잘 받는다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타원형보다 구형이 훨씬 더 골고루 햇빛을 받기 때문에 훨씬 더 붉게 익습니다. 즉 붉게 익으면 안토시아닌이 더 많이 생산이 되겠죠. 그러니까 더 기능적인 면에서도 약용 효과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간자형 재배 방법을 하고, 또 유인줄이라고 항상 제 일반적인 재배 방식은 6가지 키우는 방식은 이렇게 줄을 매달아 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묶어줘야 되는데, 얘는 하우스 재배라면 별로 묶어주질 않습니다. 따기 너무 불편하네, 아니면 이거 얘는 너무 겹쳤네, 이렇게 너무 겹쳤네, 그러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유인줄도 별로 묶어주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수확하는데 불편한 가지나 너무 겹쳤다 싶은 가지, 햇빛을 못 받는 가지나 몇 개 유인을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방치를 해두면 얘네들이 하늘로 그러면 엄청나게 솟아가지고 천장 닿고 막 따로 가기 힘들고 그런 게 아니라 얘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무거워서 처집니다. 무거워서 처지기 때문에 따기도 정말 편하고 사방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햇빛을 잘 받는 거죠. 자, 이 나무를 우리가 이렇게 옆에서만 보지 말고 위에서 한번 봐볼게요. 자, 위에서 봐보면 가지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위로 하나, 좌측으로 하나, 우측으로 하나, 이렇게 가지가 방향이 햇볕을 받기 위해서 사방으로 퍼져 있습니다. 사방, 오방, 오방으로 퍼져 있어요. <laughs> 다섯 군데로. 그리고 다시 또 첫 번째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다섯 개의 방향으로 별표처럼 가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을 굉장히 많이 받고 굉장히 달콤한 과일이 열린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 재배 방식을 공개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는 묘목을 이렇게 가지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가지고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고 그러셔가지고 이제 소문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우스 재배 방법을 하우스 묘목을 가지러 갔더니 희한하게 재배하고 있더라. 그래서 그 재배 방식을 물어보니까 뭐 이런 이런 장단점이 있다더라. 아, 단점이요? 단점 있죠.
축 안 쳐지고 뻣뻣하게 얘가 천장까지 닿은 놈이 가끔 있어요. 그러면 이 상자를 밟고 올라가서 따거나 아니면 가지를 잡아당겨 갖고 따거나 수확 끝무렵에는 꼭대기 걸 따야 되기 때문에 키가 작으면 좀 불편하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어서 지금부터 시작하는 간자형은 조금 더 키를 작게 할 계획입니다. 그래도 공기가 잘 통하니까, 자, 밑에 아래를 보시면 공기가 잘 통하게 생겼죠. 일반적인 재배 방식과 완전 다르죠. 공기가 잘 통하게 돼 있고, 과일은 이제 만약에 작년에 안 딴 과일이 있다라면, 작년에 과일 눈이 있었다가 그게 안 열렸다 그러면 올해 이렇게 빨리 달립니다. 과일로서는 크게 상품 가치는 없는데 이거는 따버려야 올해 가지가 잘 크기 때문에 저건 따버릴 예정입니다. 이건 따버리고 가지를 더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8가지를 좌우측으로, 되도록 좌우측으로 해야 이게 딸 때, 수확할 때 이 수레로 따기 때문에 수레에 걸리적거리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 좌우측으로 가지를 받아야 됩니다. 자, 제 쪽으로 안 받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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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막 이렇게 다 받았죠. 그런 것처럼 되도록 그 수레 쪽으로 오지 않게 해서 동서쪽으로 해서 햇빛도 골고루 받을 수 있도록 한번 따볼까요? 자, 이게 제가 이제 수레 있는 방향에서 오죠. 그러니까 왼쪽, 얘는 오른쪽, 그리고 얘는 세력이 좋으니까 얘를 작은 놈을 따버리고, 또 작은 눈도 따고, 여기 작은 눈 따고, 여기는 수레 쪽으로 오는 게 있고 왼쪽으로 가는 게 있으니까, 자, 과감하게 수레 쪽으로 오는 거 따버리고, 자, 여기도. 자, 이렇게 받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되죠. 이렇게 해서 따고, 과일.
자, 과일은 따버립니다. 이건 하과라고 여름에 수확할 수 있다 해서 하과입니다. 자, 이렇게 간짜형을 다 여기 하나 봐볼까요? 자, 풀이 있으면 제거를 하고요. 작년에 심어놨던 가지인데 이게 퇴비를 덮다 보니까 새싹이 안 나죠. 그리고 땅속에서 올라온 이 가지는 제거를 해야 됩니다. 맹아라고 눈을 갖고 있지 않아서 과일이 안 달려요. 그러니까 얘는 꼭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제거를 하고, 굉장히 쥐며느리가 많이 살죠. 이 간짜형의 특징은 또 그렇습니다. 대부분 쥐며느리가 있으면 쥐며느리가 올라와서 과일을 따먹는데, 이 쥐며느리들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죠. 미생물을 분해해줘. 여기에 있는 유박이라고 이 게사로처럼 생긴 이 유박을 잘게 부셔가지고 무화과가 먹을 수 있도록 잘게 부수고 미생물들이 분해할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있는데, 이 쥐며느리 아시죠? 이 콩벌레라고 하는 거. 예, 기어다니죠? 이 쥐며느리가 이렇게 올라와서 무화과를 갉아먹는데, 이 간짜형은 굉장히 많은 곳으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햇볕을 싫어하기 때문에 애들이 잘 안 올라온다는 거. 그래서 이 쥐며느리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쥐며느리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 상자는 지렁이도 많습니다. 지렁이도 많이 살고 굉장히 초자연적인 환경에서 자라고 있죠. 농약도 안 하고. 작년에 그 잎사귀를 넣어줬더니 이렇게 유박이 잘 안 보이는데, 작년에 잎사귀를 덮어서 이렇게 거름진 땅으로 만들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제거를 한다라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 얘는 세력이 좋은 놈을 받고, 자, 왼쪽 오른쪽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올해는 얘를 9개를 받아볼 계획입니다. 9개도 받아보고, 세력이 좋으면 너무 아까워서 진짜 제거를 못하겠어요. 자, 근데 9개나 10개 하면 과일이 더 작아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 얘도 마찬가지로 세력이 안 좋은 걸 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이 잎사귀는 액체로 만들어서, 액비로 만들어서 다시 또 공급해 줄 계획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걸 삶아요. 여기에 성장 호르몬이 많기 때문에 이걸 삶아 가지고 국물을 주는데, 저희는 그렇게 할 시간은 없네요. 자, 이 간자형 재배 방식 내용을 공개해 드렸습니다. 굉장히 햇볕을 많이 받고 따기 수월하고 유인하기 수월하고 공기도 잘 통하고 과일도 딱딱하고 유통기한도 길고 굉장히 달콤하고 탐스럽고 바람이 잘 통하고, 하나, 둘, 셋, 넷, 굉장히 좋은 이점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올해 하우스 새롭게 이제 순 받는 하우스는 이렇게 좀 많이 변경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구경하시고 많이 여쭤보시고, 하여튼 우리나라의 무화과 생산하는 데 있어서 크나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맛있는 과일을 농민은 생산하고 무농약으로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더 연구하고 그걸 공개하고 공유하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무화과를 정말 맛있게 생산이 된다. 무화과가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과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개를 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좋아요.